썸네일이. 어, 나 토끼 나왔다. 일단은 일로 가자고. 이건 진짜 코뿔소만 안 나오면 돼. 코뿔소. 물론 상성이 있지만 나 그때 코뿔소 했다가 낭패 봤어. 얘는 아, 토끼는 보니까 그거네. 얘는 그냥 뭐지? 킬수를 먹기보다는 그냥 이걸로 공격하는 것 같은데 느낌이? 맞지? 아, 이걸 가가지고 아, 얘는 딱히 그러니까 진화를 하는 게 아니고 그냥 바로 상대방 이거 그 기지를 공격, 공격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공격을. 어, 아, 나 이런 캐릭만 하나 좀 킬수 좀 먹고 싶은 먹고 싶은데 킬 좀. 그러니까 스펙도 그렇게 안 세요, 여러분들. 이십. 느림이야 심지어. 리방? 왜 리방이에요? 아, 좋은 거 안, 나, 안 나왔다고? 아, 아니, 아니, 그거 아니, 아니에요, 여러분들. 어, 운빨이지, 운빨. 이 문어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일단은 뭐야? 기생충. 와, 나는 최대한 어 모아가지고 상대방들 그냥 죽여야 돼. 아, 이런 캐릭밖에 없네. 기지 바로 어 그냥 치시면 됩니다. 이거 봐주고 뭐 그런 거 없어요. 게임은 빨리 끝내야죠, 여러분들. 맞지? 됐다. 내 부대야. 가자고. <clears throat> 노래요? 노래 키면 안 돼요, 여러분들. 저작권 있어가지고 안 됩니다. 어, 저작권 때문에. 음, 내가 뭐 아프리카나 아니면은 트위치면은 모르겠다. 자, 보자 한번. 어? 잠깐만. 오케이. 이건 뭐야? 코끼리야? 와, 크다, 코끼리. 뭐였어? 뭐야 봐. 테러 한번 하자. 어? 어, 새네? 새라고? 새라면은 가야지. 뭐야? 어, 큰일났다. 아, 아쉬운데? 가지마. 새한테 바로 그냥 다이렉트 가자, 다이렉트. 가자, 다 먹어. 다 먹어, 그렇지, 나이스. 오케이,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그렇지, 다, 다 해. 됐나? 어어. 어어. 오케이. 잡아주고, 들어가. 이런 식으로, 어, 제압하죠. 무조건 나무 박아야 돼, 여러분들. 나무 박기.
여러분들이 그 유튜브 그 규정을 보셔야 돼요. 이게 뭐 나는 근데 아프리카 티비에서 했을 때는 그때는 뭐 노래를 틀어도 됐었는데 여기서 막 저작권 문제 있어가지고 못 틀게 됐어. 어? 뭐야? 천재 진화했나? 뭐지? 색깔이 다른, 다른데? 뭐야 이거는? 왜 여기는 색깔이 이거 그건가? 애니데드? 같은데 왠지 느낌이? 코뿔소. 와, 뭐야 이거 장판파야? 대박인데. 역시. 아, 실시간? 아, 그래요? 음. 좀 모아, 모아야겠다 이거. 잠깐만. 어? 이거 내 말이라고? 잡자 한번 이거. 잡을 수 있지? 와! 어? 기생충? 잡아봐 한번. 잡을 수 있나? 어, 어? 잡기 편한, 잡기, 잡긴, 잡긴 잡을 수 있네 이거? 기생충? 어. 기생충 잡아야겠다 그러면 이제. 기생충. 그나마 이게 괜찮네. 기생충. 오케이. 가자. 뭐야? 뭐가 온다? 어, 다람쥐, 다람쥐 온다. 야야, 대기해. 막아줘, 여기. 기지 막아. 뭐야? 원거리야? 그렇다면 못 잡나, 얘 이거? 다람쥐? 아, 안되겠다, 다람쥐. 잡기 힘든데, 다람쥐를. 뭐. 와. 야, 뭐야. 한 번, 한 번 해가, 한 번 해가, 한 번 해가. 가자. 됐나? 잡았나, 좀? 어? 뭐야? 다 죽었어? 내 거? 와, 토끼 뭐야, 완전. 어? 엽기 토끼다. 오케이. 됐어. 엽기 토끼는 좀, 그래? 야, 다람쥐 너무 세다, 근데. 와, 이렇게 했는데도 안 돼? 잡아. 야, 가더라, 엽기 토끼. 오케이. 최대한 그냥 여기는 기지를 한번 해봐야겠다, 이건. 와. 뭐야, 이건 또 뭐야? 아, 기생충이야? 오케이. 그렇다면 기생충은 일로 가자. 잡아줘. 이거 잡을 수 있겠지, 아마? 와, 다람쥐 뭐 센데? 모이면 대박이겠다, 저거는. 다람쥐는. 어, 나무 데미지 언제 그 두 배 되지? 진짜로. 일단은 저는 좀 모으겠습니다, 여러분들. 모아서 가야겠다, 이거는. 내가 지금 백 킬이지. 오백, 오백 킬까지? 대단해.
어. 아, 뭔가 근데 좀 센 캐 나오면 좋은데. 어. 너무 아쉬워가지고. 삼. 삼. 이거 여러분들 이거 히든도, 히든도 있잖아요. 히든. 이러고 가자. 아까 이 기생충 잡는데 토끼요? 됐어. 잡자 기생충. 와, 검은 코뿔소. 뭐야? 코뿔소야 이거? 아, 완전 상성이네 코뿔소. 내가 했을 때 완전 별로였는데 진짜. 와. 잡자고 일단은. 어. 킬 좀 먹어야겠다 이거. 코끼리가 저기도 좋네 확실히 이게. 이거는 그러니까 얘는 딜은 없는데 아마 immolation인가? 그게 있어가지고. 가자. 킬 좀 먹자. 근데 기생충은 뭐 특성이 뭐지? 어, 욕, 욕은 누가 욕했어? 욕은 어 욕은 좀 할 수 있나? 아, 막네. 아, 근데 이거 언제 그거 하지? 일단은 병력 좀 모아야겠다 이거. 한 번에 가야지, 한 번에. 어? 이분 죽겠다? 이분이 삼 세인가? 코끼리. 코끼리? 근데 코뿔소 대박이다 근데. 와. 이? 어? 아, 큰일났다. 일단은 오케이. 뭔가 좀 가운데 있으니까 빨리 죽네 느낌이. 근데 이거 두 배 언제야? 킬. <clears throat> 어? 여기 갈까? 다람쥐? 어? 잠깐만. 다람쥐 맞나? 와, 장판파 <laughs> 대박인데? 저긴 뜰 수가 없어. 삼. 가보자 한번 여러분들. 오케이. 어, 온네, 어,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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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안돼 안돼. 하면 돼. 가지고 도망가야겠다. 너무 세 저기는. 어? 뭐야 이거 뭐하냐? 쿨 타임, 아 쿨 타임, 아 있네. 오. 블링크 어딨죠? 이거 뚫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 블링크로. 고양이 미래님 어제 제가 한 말 말씀 아, 봤죠? 어제 어, 제 댓글 바, 잘 봤죠? 어, 너무, 어 뭐야 파손이야? 일단 맞긴 맞겠다? 뭐 이렇게 렉이 심해? 두 배인가? 언제 되냐, 언제 되냐 근데 이거. 어, 그거 잘, 어, 이해해주세요.
육. 뭐야? 어. 이거 근데, 아, 못 싸우겠다, 근데 이거는. 얘, 얘하고는. 가봐, 한번. 육 번. 아, 아직 두 배 아니지, 근데. 오케이. 잡고, 때려. 회피 있나? 육 번. 아, 두 배가 돼야, 돼야 되는데, 빨리. 물범이야, 여기는. 어, 어, 이분, 아. 아예 막으시나 보네. 뭐야, 근데 오천이야? 어, 체력 진짜 많네, 근데. 이분. 이분 근데, 데스가 일이고, 킬, 킬이 칠이에요, 여러분들. 나부터? 음, 멀어. 육 번. 칠 번. 뭐, 왜 어디 가냐, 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이거 뭐야? 여기는? 어. 육, 칠, 팔. 팔. 그치. 어, 뭐야, 움직이네, 코끼리? 오케이. 그러면은, 가져와야지. 어, 잠깐만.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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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봐. 오케이. 막아줘, 여러분들. 됐다. 막, 입구 막았다. 나 막았는데, 어, 잠깐만, 여기 뚫린다, 여기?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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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다 막아. 입구 막아. 못 오게, 못 오게. 맞지? 이거 맞지? 오케이. 잠깐만, 이분들 뭐야? 다 여기 있지? 왜 다? 다 일로, 다 일로 오네? 어, 오케이, 물범. 좋습니다. 다 막아. 물범 세나, 근데? 일단 코끼리가 오긴 오는데, 어, 그래. 막자, 여기. 근데 코끼리 데미지가 얼마 안 세가지고, 어, 뭐야? 와, 처형식이라고, 여러분들? 아니야, 여러분들. 난 진짜 악착같이 버틸 거야, 악착같이. 어, 버틸 거야. 얘는 뭘 찍으면 좋을까? 여기서, 음, 체력? 찍을 수 있는 게 없네. 이속을 올릴까? 뭐야, 이거 또, 뭐, 이거, 이거 뭐, 또 뭐야, 이거는. 어. 어, 잠깐만. 안 돼! 못 오지. 봉쇄해주죠, 이렇게. 오케이. 어, 들어왔다. 어, 뭐야, 이거. 아, 바람 뭐야, 이거. 어, 큰일 났다. 바람 너무 심한데, 이거? 아니, 왜, 왜 내, 내 쪽에서 바람 불지? 어, 아, 안 돼, 안 돼. 어. 아, 바, 아, 바람 좀 절로 가봐줘. <laughs> 아니, 뭐야, 이거. 아니, 왜 태풍이 내 쪽에서 불어.
아, <laughs> 뭐야 이거. 아니 이거, 아니 잠깐만. 절로 가봐 좀. 절로, 여기 여기 많잖아 여기. 어, 할 때 지금 다 왔어 여러분들. 심지어 태풍까지 왔어 나한테. 아씨, 아니 뭐야 이거. 아, 심지어 다람쥐까지 왔네. 어, 와 이거 어 뚫렸다. 내가 병력 좀 없는데. 그리고 어, 다 죽었네 병력들. 내거. 어, 올라와. 오케이, 온다 온다. 나이스. 그렇지 물범님 좋습니다. 다람쥐님은 그냥 죽여주세요. 어, 맞지? 나는 병력 좀 모아야 돼. 두 배 언제 되지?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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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어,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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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못 오게 못 오게 못 오게. 일단은 잡긴 잡았고 됐다. 나이스합니다. 아직도 있네 여기 코뿔소. 야, 탱 장난 아니다 근데 이거. 얘는 어 공격력 일만큼 방어력 일만큼. 방어가 낫겠다? 아예 영이니까. 어. 뭐지? 물범? 어, 근데 여긴 잡기 좀 편한 것 같다? 아닌가? 뭐야? 어? 뭐야, 잡을 수 있네? 물범도? 오케이. 잡자고? 오! 잡아! 물범은 잡기 편하다, 여러분들. 어, 물범 가자, 물범한테. 어디지, 물범? 여기 있네. 아니, 나는 그냥 뭐야. 음. 난 부대 지정해주고 한번 물범한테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여긴 또 뭐지? 개미집이야? 와. 아, 그냥 못 오겠네, 여기는. 개미집. 개미는, 아우. 세다 좀. 아, 두 배 언제 되지? 사, 오, 육, 칠. 됐어. 아, 이게 두 배 안 되는 버전인가, 여러분들? 일단은, 어, 방어 올렸지. 됐다? 어? 다람쥐라고? 잠깐만. 이것도 왠지 조금, 어, 볼만한 그림이 나올 것 같습니다. 어, 됐다! 나이스. 팔. 오케이, 됐어. 다 왔어. 밑에까지 올라와, 얘들아. 그 다음에, 가봐. 이런 식으로. 됐어. 사 번, 오 번. 제발, 죽어! 육 번. 가자! 나이스! 이거지, 좋았어, 이거지. 어, 됐어. 어, 이게 바로 토끼입니다, 여러분들. 껑충껑충 뛰어가지고.
어, 또 도망가자. 어? 코, 어, 잠깐만. 내 병력 다 잃었는데, 이거? 어? 큰일 났다? 하나, 둘, 셋. 막아, 길 막아, 길 막으면 돼. 어. 다섯. 막, 길 막으면 돼, 그냥. 코, 코끼리는. 코뿔소, 아, 코뿔소. 코끼리인가? 어, 코끼리는. 자, 막아. 어차피 데미지가 얼마 없어가지고 저거는 안 들어오면 돼. 됐어. 홀드 시켜놔, 홀드. 어, 맞지? 못 들어와. 덩치가 커가지고 들어오기 힘들 거야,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됐어. 딜 몇이야? 삼이야? 코끼리 킬수 왜요, 여러분들? 어, 킬수 십칠이야? 잠깐만. 오버대신데? 잡은 거보다 죽은 게 더 많습니다, 여러분들. 코끼리는 진화하면 안 되는 것 같다, 느낌이. 일단은, 어, 뭐, 그래. 여긴 뭐야? 검은 코뿔소? 와. 근데 지금 보니까 토끼가 제일 좋은 것 같은데? 여러분들? 근데 저렇게 입구를 막아도 토끼한테 안 통하니까. 어? 나 그러면 킬수? 오를 듯? 오케이. 어, 기니아충. 어디지? 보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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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수. 어, 유지보수. 그렇지. 막아볼 때는, 어, 적당하네. 뭐야, 이건 또? 맞지? 아, 근데 이거는, 아, 야, 야, 위치 고수네. H 눌러, H 눌러. 괜히 막 어떻게 했다가 일로 쏠려가지고 들어올 수 있어. 음. 나 킬수 몇이지? 사백십이? 오백 되면은 되겠다. 오백 되면, 오백 되면은. 나가. 맞고. 어? 무너지면? 어? 그런가? 맞네? 일단 방어가 무너지면 끝입니다, 여러분들. 근데 무너질 리가 없겠죠, 여러분들. 와, 개미는 뭐 이렇게 많아? 오백 되면은 맞습니다, 여러분들. 또 지날 수 있지. <clears throat> 기니아충 간다, 이제. 음, 오고 있는데, 근데 이분을 죽이는 분이 없네. 오케이. 제가 보니까 이분을 굳이 죽이지 않는 이유가 킬수도 그렇고 딱히 죽이지 않아도 뭐, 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뭐야, 여기 뭐 다, 어, 샀다? 야, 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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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어. 그리고 몇이야? 여기도 하고, 음, 여기도 살짝 H.
밑에 지역? 부서졌다고? 어, 좋은 정보 감사, 감사합니다. 어, 해줘. 막아줘. 코끼리 딜이 얼마 안 돼가지고 잡기는 편하네요. 내가 보니까 이 코끼리는 모르겠어. 이거 뭐, 이거 뭔 캐릭이지 근데? 이거는? 코끼리 특성이 뭘까? 스킬 좀 보고 싶은데 코끼리는? 그냥 능력이 아예 그냥 데미지 이거에다가 뭐 체력만 높은 거면은, 어? 뭐야 나 왜? 나 왜 목숨 달았지 왜? 뭐야? 어? 어? 일단 코끼리 끝났다 여러분들. 아쉽네. 음, 특성 체력 같습니다. 왠지 체력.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됐지. 그러면은 어, 이렇게 둘, 셋, 넷, 다섯, 오, 육, 칠, 팔, 구. 구 없지? 구, 영. 됐다. 어? 이건 뭐지? 일단은 바다코끼리인데, 어, 난 먼저 개미 한번 제압하자고. 뭐야? 날개미네? 근데 코뿔소 보소? 완전 센데? 갑시다 여러분들. 개미 한번 찾아시러 가죠. 어, 제이더블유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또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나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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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내가 막아. 공격과 방어를 동시에 여러분들. 알죠? 개미? 오케이. 마지막에. 그러면은 물번 가자. 어. 저거 근데 모이면은 이거 잠깐만, 여기 벽돌 되나 근데? 조심. 일, 어. 어, 이거 다 죽는데 근데 다 이거? 큰일났다. 가자! 잡아줘. 토끼만이 할 수 있는 바로 이거지. 됐어. 삼 번. 어? 사 번. 어, 잠깐만. 제발. 제발. 어, 없나 이제?
뭐야, 다 죽었어, 내거? 병력? 아, 다 죽었네? 금방이네, 이거. 네 배 안 되나? 가자, 근데 얼마 안 남았어, 근데. 어, 저것도. 하나, 둘, 셋. 날개미, 뭐야? 날 수 있어, 여기? 아, 언덕 통과되네, 이거? 와, 이거, 어, 저 개미 잡아야겠다, 그러면 개미부터. 저거 모이면 큰일 나겠다, 저거. 개미를 잡아야 되네, 먼저. 맞네. 와! 한 명 끝냈어, 벌써, 개미가. 아, 그냥, 아, 얘 말고 얘 잡을 거야, 그냥, 개미를. 아. 오 번. 아, 괜히 판단, 아, 잘못했네. 육 번. 어. 가자. 아, 판단을, 아. 가슴이 또, 또 죽였어, 개미가. 와. 아, 개미를 잡아야 되는데. 아, 진짜 대실수했네, 이거. 어, 온다? 잠깐만, 이거, 이건 뺄 수 없어. 이건 뺄 수, 어, 뺄 수 없어, 이거는. 어. 뺄 수 없어. 몰라. 나 죽든 말든 개미 갈 거야, 그냥. 몰라. 제발, 라이프. 간다. 어, 잡았다. 나 이거 잡, 잡았다. 잡기는. 설마! 어어어! 잠깐만, 큰일 났네? 잡긴 잡았는데, 여기 위험해. 어, 오, 육. 블링크? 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 번이 저기다. 어? 나 업했네, 근데? 태권 토끼? 이건 뭐야? 이런 토끼도 있어? 신기하다. 육. 일단은 양동작전. 하나, 둘, 셋, 넷. 가자고. 됐어. 갈 수 있겠다, 이제. 살리는 능력인데 시체 어디? 시체 없습니다, 여러분들. 날 죽이고 나서 가야 돼. 와. 다 오자, 이제. 그리고 이제는 여러분들 끝낼 시간이네요. 어, 갑시다. 모아주고, 이렇게. 와, 이것도. <clears throat> 슬슬 공포지, 이제는. 토끼가 껑충 뛰는 게 있어가지고, 이게 없었지. 아무리 입구를 막아도 토끼 다 통합니다. 맞아.
어, 토끼가 근데 이게 좋네. 후반 가니까. 초반은 모르겠다. 어? 오! 오십니까, 일로? 그러면은 살짝 이제, 어, 음, 희망 고문을 시켜봐야지. 둘. 맞아. 오, 옮기시는데, 과연 이 나무의 이속이 빠를지, 토끼의 이속이 빠를지, 어, 보겠습니다. 왔구만. 자, 다 왔을 때 지금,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됐지? 어! 자연 속에서 토끼가 여러분들, 먹이사슬 최상층에 있었습니다. 음. 그래. 끝났지? 안녕. 나가자고.